자, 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퀀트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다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더리움클래식 분석 영상이고요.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는 제가 일월에 삼만 원이 저점이 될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부터 정확히 삼만 원을 찍고서 반등을 했었던 종목이죠. 제가 영상들 한 개 삭제도 없이 다 올려두었으니까요. 확인 가능하신 부분이고요. 이제는 정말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진 상황이라서 지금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놔둬야 되는지, 자, 이렇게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월이 기회장이 될 수 있다 라고 보고 있고요. 결국에는 오월에 저점을 찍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시지만 사실 시장은요, 승인 거절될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이미 선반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오월 이십삼일부터 승인 여부가 판가름이 나는데 이미 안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큰 변동이 없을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한번 바닥을 형성한 후에 다시 강하게 들어 올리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먼저 가장 최근의 소식부터 전달드리면 이더리움과 이더리움클래식 홀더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소식은 아무래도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소식일 텐데요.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고대하고 있는 부분인데, 자, 이 반에크 씨이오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오월까지는 아마도 가능할 것 같지 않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반에크도요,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신청한 상황인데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굳이 오월까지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월에는 좀 힘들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미 안 될 것을 선반영했다고 보고 있고 앞으로 저점을 잘 잡는 것이 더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더리움 재단 국가기관 조사 중 이러한 내용의 해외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어느 정부가 이더리움 재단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는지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 이더리움 재단의 경우 스위스에 기반을 두고 있고 스위스 금융시장 감독 당국의 관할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여러 암호화폐 회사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로부터 이더리움 재단과의 거래 관련된 모든 문서나 재무 기록을 요구하는 소환장을 받았다고 합니다. 즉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을 기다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더리움에 대한 조사를 계속해서 강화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는 것이고요. 결국에는 에스이씨가 이더리움을 증권 분류로 분류하기 위해서 트집 잡기에 나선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만들고 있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결론적으로 현 시점에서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승인하지 않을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에스이씨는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든 약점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는 완벽하게 결정된 것은 없는 상황이고요. 어쨌든 오월까지는 지켜봐야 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와 흐름을 봐야 되겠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 최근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이때 종가상으로 이십 선 이탈한 상황이 되었고, 자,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이 이탈하기 그런 쉬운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런데 단순히 이십 선을 이탈했다고 해서 비트코인 추세가 깨졌고 앞으로 계속해서 하락이 지속되느냐 하면은 절대 아닙니다. 작년 팔월 이때 보시면은 이때도 이십 선을 쭉 이어가다가 이탈을 시켰고요. 개인적으로 이때도 이탈을 일부러 시켰다라고 보는 관점이고요. 이 비트코인의 시세의 주축이 될 수 있는 그런 세력들은 일부러 이렇게 대상승 나오기 전에 이십 선을 이탈시키면서 투매를 유도하고 다시 한번 투매된 물량들을 받고 나서 강하게 치고 올린다. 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다시 한번 힘을 모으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까지 빠졌을 때 이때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방어를 해줬었는데 비트코인 이티에프 수급 차트 보시면 오월 삼일과 오월 육일에 그레이스케일을 비롯해서 수많은 기관 세력들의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결국에 싼 가격이 되면은 이티에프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가격 방어를 해준다는 것이고요. 자, 각 기관들은 이티에프 출시 후에 대부분 매도를 이런 식으로 계속해왔습니다. 그런데 크게 빠진 시점이 되니까 엄청난 자금이 바로 들어오면서 지켜줬다. 자, 바로 이것이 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이제 비트코인 차트 다시 한 번만 보시면은 이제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 자, 이 검은 선이요. 자, 이제 이 검은 선과 거의 근접하게 가까워졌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저가 매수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하락이 예상보다 깊었던 만큼 다시 한번 강한 반등, 강한 상승, 이때와 같은 상승 한번 예상해 볼 수가 있겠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시장이 좋건 나쁘건 간에 좋은 종목을 고르는 안목과 정확한 타점 잡는 법으로 수익을 거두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이더리움 클래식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차트 분석 전에 중요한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차트보다 당연히 종목이 우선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종목의 힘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 좋은 종목일수록 탄력적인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이더리움 클래식은 그런 점에서 시장에서 손꼽힐 만한 강한 종목이라는 것이죠.
자, 예전의 차트와도 비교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사실상 이천이십일 년 이때랑 비교를 한다면은 정말 올라온 것이 거의 없는 그런 수준이죠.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 여력 가능성은 굉장히 크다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대상승하는 종목들의 특징이죠. 이 바닥 구간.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 매집 정도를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는 작년 전반적인 모습을 봐도 이 횡보 구간에서 거래량이 상당히 증가한 그런 모습들, 재작년과 작년 전반적인 모습을 봐도 계속해서 이 횡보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상당히 크게 증가한 모습들을 보여줬었죠. 게다가 다른 종목들과는 달리 자, 이 년 정도 횡보 기간이었고요. 이때 매집이 많이 이루어졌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 달까지는 어, 기술적 분석상 하락 파동이 나올 만한 시점이기도 했기 때문에 흐름이 좀 아쉬웠지만 앞으로의 움직임은 상당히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현재 주봉상으로 알에스아이 수치가 사십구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좀 일반적인 수치가 아니죠. 꽤나 낮은 수치입니다. 지난 일월 올해 최저점 저점에서 알에스아이 수치가 사십팔이 나왔습니다. 지난 일월 올해 최저점에서 알에스아이 수치가 사십팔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수치 사십구는 정말 저점에서나 나오는 수치라는 것이고요. 굉장히 크게 하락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었던 그 중요한 가격 라인인 삼만 육천 원을요, 잘 보시면은 이때 살짝 이탈하긴 했지만 종가상으로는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 종가상으로 지켜준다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요. 거래량도 보시면 예전에 비해서 정말 많이 감소하기도 했죠. 현재 종목은 이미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거절을 반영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고요. 게다가 상승 오 파 이후에 하락 삼 파가 일반적으로 나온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하락 삼 파까지 거의 반영이 다 된 상황이라는 것이죠. 지금부터가 오히려 관심 가지면서 저점을 잘 공략해야 되는 시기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시장이 안 좋다고 다들 관심을 안 주는 시기, 바로 지금 같은 시기가 진짜 절호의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가격도 지금 너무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요. 자, 어쨌든 결론은 이 삼만 사천 원을 기준으로 해서 삼만 육천 원 부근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와주는지 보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고 보고요. 자, 모든 지표상으로도 오월이 정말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런데 최근 코인들 흐름 보시게 되면 간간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에서 대부분 반등은 나오지만 정말 여러분들께 마음에 드는 수준의 수익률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주식에서나 보는 수익률을 보기 위해서 코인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그래왔지만 이 밈코인 테마 종목들을 찾아보다 보니 역시나 코인의 꽃은 밈코인이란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시총 기준으로 밈코인 리스트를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먼저 눈에 띄는데요.
자, 올해 초까지는 시장이 괜찮았었지만 그 이후로는 시장이 상당히 어려웠었죠. 이런 시기일 때 당연히 시장 전체 거래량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밈코인의 총 거래량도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상한 것은 코인의 총 시가총액은 칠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거래량은 크게 감소를 했지만 시총이 오히려 큰 폭으로 올랐다 이 말입니다. 자, 이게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시나요? 이 거래량의 하락은 일반적으로 코인에 있어서 조정으로 적용이 되지만 일부 코인은 그 하락을 이겨내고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밈코인으로 지정해서 최근 상승률을 보시게 되면 여기가 하루간 상승률, 그리고 여기는 칠 일간의 상승률인데요. 다 대체로 좋은 모습들이죠. 자, 이십 퍼센트도 있었고요. 뭐 십이 퍼센트, 팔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도 있고요. 자, 그리고 거의 천오백 퍼센트도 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백육십만 프로 상승, 만 육천 배 상승한 코인도 있다는 것이죠. 그것도 장이 좋은 상황도 아닌데 말이죠. 자, 밈코인 중에서는 이렇게 장이 어떻건 상관없이 정말 몇십 프로, 정말 운 좋으면은 이렇게 백육십만 프로까지 오르는 그런 종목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줄었는데 시장의 시가총액은 늘어난 이유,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결국에 선택, 집중만이 이 어려운 시장에서 살아남는 길이라는 겁니다. 자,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이 한 명언이 있죠. 절대로 한 가지 수입원에만 의존하지 말라. 두 번째 수입원을 만들기 위해서 투자하라. 자, 이러한 명언 외에도 자, 가장 유명한 건 분산 집중 투자를 뜻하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에도 적용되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분산 투자하라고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거 사라는 거 아닙니다. 내가 짊어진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가장 유망한 다섯 개의 종목에 집중하라고 워렌 버핏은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러면 이런 말씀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 종목을 어떻게 대체 발굴해야 합니까? 자, 여러분들 어떤 종목에서요, 일 등이 가면은 이 등은 못해도 정말 못해도 반은 갑니다. 왜냐하면 압도적인 일 등이 이미 그 테마에 대한 기대감을 엄청나게 높였기 때문에 그 이후에 후발주자는 빨리 캐치만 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단기간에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등주가 가면요, 이 등주를 매매하는 전략도 있습니다. 자, 이거랑 같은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어떤 종목들을 잡을 거냐? 자, 보시면요, 이제 아까 봤었던, 지금은 더 올라서 한 달 사이에 백구십만 프로를 올랐던 이 바로 이 코인의 후발주자 다섯 개를 잡을 겁니다. 자, 요점은 이겁니다. 자, 이런 코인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코인 테마의 후속 코인을 잡으려면 당연히 테마부터 아셔야 되는데, 자, 왼쪽 아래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체인이 나옵니다. 자, 어떤 체인인지 보시면 이게 바로 코인베이스가 만든 바로 그 체인입니다. 자, 이게 지금 투기적인 수요까지 몰릴 정도로 엄청난 테마예요. 이 베이스라는 체인은 코인베이스가 만든 레이어 투 체인인데, 레이어 투 체인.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이 대표적인 밈코인 시바이누가 시가총액이 한 이십조 정도 될 것 같은데 아직 뭐 베이스 테마 예치금이 지금 일 점 오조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베이스 밈코인의 모든 시가총액을 다 합쳐도 십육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거죠. 굉장히 가볍다라는 겁니다. 자, 볼링공과 야구공을 던졌을 때 같은 힘으로 어떤 공이 더 멀리 나가죠? 당연히 야구공이죠. 자, 압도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거래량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는데 기존 다른 밈코인들에 비해서 장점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지금 계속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시가총액이 십억, 뭐 백억, 삼백억, 많으면 일천억 정도의 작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상승률 폭이 다른 밈코인들보다 훨씬 큽니다. 자, 일조짜리가 이조 가는 것보다 십억짜리가 오천억 가는 게 정말 압도적으로 빠르면서도 수익률도 비교가 안 되죠. 두 배와 오십 배는 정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다른 이미 성장한 코인들보다 훨씬 더 나은 수익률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제가 딱 집어서 이게 오를 겁니다, 이게 오를 겁니다, 자, 이런 말은 못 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베이스가 만든 베이스 테마 코인에 집중 분산 투자를 하는 겁니다. 뭐가 더 잘 오를지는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좋은 테마에 다른 코인들보다 실질적으로 거래량도 더 들어오면서 시가총액도 낮으면서 발행량 비교해서 최대한 적은 유통 단위로 발행된 코인을 찾아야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생업이 있으시고 하다 보니까 자, 이런 거 찾는 거가 좀 굉장히 번거롭고 힘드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찾아서 가장 유망한 종목들을 뽑아왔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베이스 기반 밈코인들을 제가 뽑았습니다. 자, 시가총액은 순서대로 지금 육십오억, 그리고 이백이십억, 백오억. 자, 또 밑에 보시면은 오십오억, 그리고 칠십팔억. 자, 이런 코인들을 가져왔고요. 자, 그래서 나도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 뭐 일천만 원, 일억까지 수익을 한번 찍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당연히 접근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대부분 많이 오르지 않았거나 다시 한번 매집 구간으로 볼만한 지점에 있는 그런 것들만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별로 오르지도 않았죠. 자, 최근에 이렇게 삼각 수렴하면서 다시 한번 터질 수 있는 그런 시점에 와 있고요.
자, 밑에도 보시면은 아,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바닥 근처까지 왔고요. 자, 이것도 저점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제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관련 뉴스 유알엘 다 모아놨고요. 시청자님들께서 공급량이 많은 걸 싫어하시고 그래서 자, 이 부분도 제가 수용을 해서 유통 공급량이 최대한 아무리 많아도 조개를 넘지 않는 그런 종목들만 이렇게 선별을 해놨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공개하기는 좀 그래서 코인명이라던가 종목 관련 이슈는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요. 자, 직접 찾아보실 분들은 종목들 한번 직접 찾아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게 좀 어렵고 시간도 좀 부족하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포트폴리오 피디에프 보내드린다든지 아니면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냥 시원하게 영상으로 공개하면 되지 왜 문자로 주냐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다 보니까 힘들게 찾고 정리한 것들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그냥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이런 힘든 장에서 이제 막 시작하는 테마의 종목들로 큰 수익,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후원은 전혀 바라지도 않고요. 그냥 제 영상 보시면 클릭도 좀 해주시고 그냥 시청, 시청만 보시더라도 잠수 시청이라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